좋은 날입니다. 성령님께서 오늘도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큰 은혜와 평강으로 함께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다니엘서 11장 두 번째 부분으로 넘어갑니다. 21절부터 45절까지지만은 어제 보았던 20절도 함께 연결해서 보는 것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11장에서는 큰 그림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떤 그림인고 하니 페르시아 제국이 멸망하고 그 다음 헬라 제국이 알렉산더 대왕에 의해서 열려진다. 그런데 이 강하고 정말 패기가 넘치는 이 왕, 인도 제국까지 점령했던 이 알렉산더 대왕이 33세의 젊은 나이에 열병으로 죽고 맙니다. 그 뒤를 이어서 이 알렉산더 대왕의 장군이었던 네 장군이 그 당시에 헬라 제국을 네 지역으로 나눠서 서로 나누어 가지게 되어집니다. 그 네 장군 중에서도 특별히 두 장군이 강하여져서 큰 왕국을 형성하게 되는데, 그것이 북쪽에 있는 시리아 왕조 혹은 셀류쿠스 왕조 혹은 안티오쿠스 왕조 이렇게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하나는 남쪽에 있는 애굽 왕조 혹은 프톨레미 왕조 이렇게 언급하기도 합니다. 두 왕조 사이에 싸움이 끊임없이 일어났다는 사실을 우리는 지난 시간에 보았고, 마지막 20절에서 셀류쿠스 4세, 그러니까 북왕조, 시리아 왕조의 셀류쿠스 4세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이 셀류쿠스 4세라는 사람은 비참한 죽음을 맞이했는데, 왜냐하면 그 아버지 안티오쿠스 3세가 로마와 싸움을 걸었다가 엄청 혼나게 됩니다. 대패를 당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로마와의 전쟁에서 패하고 난 다음에 로마에게 이 전쟁 배상금을 갚기 위해서 이 시리아 왕조에 있는 모든 검은 폐물을 모아가지고 로마에 보내야 되기 때문에 자기의 대신이었던 헬리오도루스라고 하는 재무장관을 전국에 보내가지고 돈을 걷게 하는데 거의 갈취하다시피 합니다. 백성들의 원망을 엄청 듣게 되어지고, 그것을 본 재무장관 헬리오도루스가 이 결국 셀류쿠스 4세를 반역해가지고 죽이고 맙니다. 자, 그까지가 지금 20절에서 한 이야기입니다. 이제 21절부터 45절까지를 살펴보는데, 이것은 상당히 어려운 이야기가 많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 21절부터 45절까지의 가장 중심 인물은 안티오쿠스 4세 혹은 그 유명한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라고 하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사람이 기록된 이유는 이렇습니다. 첫 번째, 이스라엘을 괴롭히고 성전을 모독하고 더럽게 한 마지막 때 적그리스도의 표상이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사람에 대한 묘사가 상당히 깁니다. 물론 이 본문 전체에서 21절부터 45절까지 해서 결국 남방 애굽 왕조와 프톨레미 왕조와의 싸움이 지속된다는 이야기를 쭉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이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가 어떤 사람이었는가, 특별히 하나님의 성전에 대해서, 하나님의 백성에 대해서 어떤 악한 일을 행하였는가 하는 것을 부각시키고, 또 그로 말미암아 마지막 말세 때 일어날 적그리스도가 어떤 일을 할 것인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언급해주고 있기 때문에 21절부터 45절까지를 따로 빼본 것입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45절에 보니까 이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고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을 핍박했던 이 적그리스도의 예표라고 할 수 있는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는 결국 죽고 맙니다. 하나님이 치신 것이죠. 자, 이런 이야기가 이 뒷부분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먼저 21절 한 절을 한번 살펴봅시다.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가 어떻게 왕이 되었는가? 안티오쿠스 4세. 이 사람이 어떻게 북왕조의 왕위를 빼앗게 되었는가 하는 비열한 방법으로 빼앗은 이야기를 언급하고 있는 것이 21절입니다. 또 그의 왕위를 이을 자는, 다시 말해서 셀류쿠스 4세를 이을 자는 한 비천한 사람이라. 이 사람이 누구냐? 안티오쿠스 4세 혹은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라고 하는 비열한 사람이다. 또 아주 정말 인격적으로 도저히 존경할 것이 없는 사람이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나라의 영광을 그에게 주지 아니할 것이나 그가 평안한 때를 타서 속임수로 그 나라를 얻을 것이며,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21절 한 절을 먼저 좀 집중적으로 살펴봅시다. 그는 참 비열한 사람입니다. 왜 비열한 사람인가? 자기 아버지 안티오쿠스 3세가 로마와의 전쟁에서 패하여집니다. 그래서 자신이 로마의 전쟁에 볼모로 16년간을 갇히게 됩니다. 로마에 잡혀가게, 볼모로 잡혀갔다는 거예요. 근데 그 이후에 자기 형의 아들을 대신 볼모로 보내고 자기는 풀려나게 됩니다. 여기에도 술수가 있지 않았는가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리아로 돌아가는 와중에 이야기를 듣습니다.
재무장관이었던 이 헬리오도루스가 셀류쿠스 4세를 죽여버렸다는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리고는 돌아가서 자기가 이 헬리오도루스를 죽이고 형 대신에 왕위를 빼앗아 버립니다. 물론 시리아 내에 있는 이 모든 대신들이 그것을 반대했지요. 그렇지만 그는 술수를 써가지고 나라를 얻었다 하고 오늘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 안티오쿠스 4세가 어떤 인물이었는가 하는 것을 지금 성경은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에 대한 언급이 여기에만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앞부분 7장 8장에서도 7장 8절과 8장 9절에서 작은 뿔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이 사람이 결국 역사적으로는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였다는 것, 이것이 마지막 때 나타날 적그리스도의 표상이라는 것도 이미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이 사람은 교만하고 떠드는 사람이고 사기성이 짙고 권모술수가 능하다. 마지막 때 적그리스도가 세계 정부라는 것을 세워놓고 온 세계 종교를 통합시키고 또 이렇게 해가지고 결국 권모술수로서 사기로서 온 세계를 통치하고 결국 하나님의 교회와 특별히 유대인들을 핍박하는 자로 나타날 것을 예표하는 사람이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부분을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스운 이야기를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라고는 말은 신의 현현, 신이 나타났다 하는 이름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이건 나중에 그가 할 일과도 연관이 있습니다. 자기를 신이라고 하고 데우스, 신이라고 하는 자기를 신으로 칭하는 주화를, 동전을 발행하기도 하고 이런 극악무도한 짓을 하나님 앞에 행한 사람이죠. 그래서 사람들은 이 에피파네스라는 말 대신에 그 사람을 에피마네스라고 부르기도 했습니다. 에피마네스라는 것은 미친놈. <laughs> 우리 종종 그러잖아요. 위정자가 악한 일을 행할 때 저 미친놈, 정말 저 곧 망하게 되겠네. 저 하나님이 치시겠다. 이런 종류의 취급을 받았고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왜 이렇게 에피파네스에서 그렇게 특별히 언급을 하는가? 첫 번째, 그는 하나님의 백성을 핍박했고 성전을 더럽혔고 마지막 때 나타날 적그리스도의 표상 때문이다 하는 사실을 오늘 여러분이 꼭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자, 21절에서는 이렇게 해서 자격이 없는 비열한 자가 북왕국의 왕이 되어졌다 하는 이야기를 언급하면서 22절부터 35절까지에서는 끊임없이 이렇게 해서 왕이 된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가 남왕국 프톨레미 왕조, 그 당시엔 프톨레미 6세, 프톨레미 7세, 7세 이렇게 이 사람들과 끊임없이 전쟁을 일으킨 이야기. 그 전쟁의 와중에서 중간에 끼어 있는 북쪽 시리아와 남쪽 애굽, 전쟁하려면 꼭 이스라엘 땅을 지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 와중에 있는 이스라엘이 엄청난 고난을 당하고 그 가운데에서도 이 시리아와 이 애굽의 이 그 압제에서 벗어나려는 독립운동, 마카비 운동이 일어난 사실도 오늘 본문에서 냄새를 맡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냄새를 맡을 수 있다는 것은 그런 것 같다고 하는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런 이야기들이 오늘 이 35절까지 해서 쭉 기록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먼저 21절은 제가 설명을 드렸고 22절, 23절, 24절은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가 애굽을 침공한 이야기인지 아니면 그 당시에 셀류쿠스 사세를 죽인 이 헬리오도루스 이 사람과의 짧은 어떤 전쟁을 한 이야기인지 명백하진 않지만은 대개 생각할 때 또 애굽을 침공한 이야기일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주로 하고 있습니다. 자, 그 정도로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 25절부터 28절까지는 명백하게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가 애굽을 침공한, 본격적으로 침공한 이야기입니다. 침공했지만은 그 당시에 애굽을 지배하고 있던 왕은 프톨레미 6세이고 또 프톨레미 7세, 서로 형제간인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이 두 사람이 이 애굽을 지금 장악하기 위해서 애쓰고 있을 때 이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가 가지고 이 둘을 불러가지고 그 중에서도 프톨레미 7세와 6세에게 서로 분할 통치를 해서 애굽이 힘을 가지지 못하게 하렵니다. 그러니까 프톨레미 6세와 7세가 서로 알력관계에 있었는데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가 이렇게 자기의 힘을 약하게 하려는 것을 깨닫고 오히려 에피파네스 앞에서는 식사 자리에서는 아, 그렇게 하겠다 해놓고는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가 돌아가자마자 서로 동맹해가지고 지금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를 저항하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로마에 살짝 사신을 보내가지고 로마의 도움을 얻어가지고 애굽이 독립을 하려고 또 강해지려고 애를 쓰게 되어지는 이야기가 25절부터 28절까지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 29절부터 35절까지에서는 이것을 알게 된 에피파네스가 가만히 있을 리가 없죠. 다시 애굽을 침공하게 되어집니다. 강력한 군대를 데리고 침공을 해서 그리고 애굽을 다시 한번 평정하려고 하는데 변수가 나타났습니다. 로마가 나타난 것이죠. 그것이 지금 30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29절을 30절을 읽어볼게요. 작정된 기한에 그가 다시 나와서 남방에 이를 것이나 이번이 그 전만은 못하리니 이는 깃딤의 배들이 이르러 그를 칠 것입니다. 이 깃딤의 배는 바로 로마의 군단, 해상선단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가 낙심하고 돌아가면서 맺은 거룩한 언약에 분노하였고 자기 땅에 돌아가서는 맺은 거룩한 언약을 배반하는 자들을 살필 것이며, 그러니까 화가 나가지고 돌아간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서 35절까지 그 뒤에 31절부터 35절까지는 뭔 이야기입니까? 지금 로마 군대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물러났습니다. 전쟁 한번 못하고 그냥 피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런 일들이 있었는데 그것 때문에 화가 나가지고 그가 한 일을 지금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 화가 났습니까? 지금 로마한테 얻어맞고 이스라엘에게 분풀이하는 거예요. 그래서 돌아가면서 이스라엘 땅에 무지막지한 일을 행합니다. 물론 백성들을 핍박하고 헬라화 정책을 써가지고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모든 신앙을 폐시하려고 합니다. 특별히 그 중에 한 일이 성전에 특별히 번제단, 성소 앞에 있는 번제단에 돼지를 잡아가지고 피를 뿌리는, 이건 정말 성전을 완전히 더럽힌 행위죠. 뿐만 아니라 제우스 신전을 세워가지고 제우스 신에게 경배하게 합니다. 이것이 이스라엘 유대인들에게 엄청난 저항을 일으키게 되고, 그때 일어난 특별한 이 운동이 마카비 운동입니다. 마카비 형제들이, 유다 마카비인데 이 형제들이 몇 명 안 되는 사람들을 규합해가지고 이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에 저항을 하게 되고, 결국은 또 성전을 탈환하게 되어지고, 성전 탈환의 기념으로 생긴 축제가 하누카, 성경에 말하는 수전절이라는 빛의 축제라고 합니다. 성전에 다시 메노라, 일곱 촛대에 불을 밝힐 수 있는 기적을 하나님께서 행하신 이야기가 바로 거기에서 흘러나오는 것입니다. 그 이야기가 지금 31절부터 약 35절까지에 계속되고 있습니다. 31절에는 성전을 모독한 이야기, 그리고 매일 드리는 제사를 폐지한 이야기, 우상숭배를 강요하고 제우스 신에게 경배를 강요한 이야기, 그러면서 32절에서 유다 마카비 형제들이 독립전쟁을 일으킨 이야기, 33절에서는 이런 일에 대해서 결국 에피파네스가 유대인들을 핍박하고 살육한 이야기, 그 다음 34절에서는 이 유대인 중에서도 헬라파와 그리고 유대파가 나뉘어 가지고 어려움을 겪는 이야기, 그러나 끝까지 신앙을 지킨 하시딤 하고 하는 이 신앙을 지키는 절개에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 이까지가 지금 35절까지 흘러나옵니다. 그러면서 다니엘 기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35절 마지막에 마지막 때까지 이런 일이 이르게 되리니 이는 아직 정한 기한이 남았습니다. 이런 신앙을 지키는 무리들이 마지막까지 남게 된다. 그리고 이런 일들이 말세까지 지속되어진다 하는 이야기로 지금 마치 한 단락을 마치는 것처럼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인류의 역사라는 것은 이 마지막 하나님의 심판 때까지 엎치락덮치락 엎치락덮치락 하나님의 백성을 핍박하고 그 가운데 신앙을 지키는 절개에 있는 사람들이 끝까지 신앙을 지키는 이야기가 계속되고 있다는 이야기를 지금 35절에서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 36절부터 45절까지는 역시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가 남방을 침공하고 또 이스라엘 땅을 괴롭힌 이야기를 다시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을 많은 학자들은 또 떼어서 보기도 합니다. 이 부분은 좀 특별하다. 왜냐하면 좀 다른 기록같이 보여진다. 혹은 좀 더 마지막 때 일어날 적그리스도의 예표로서의 에피파네스를 더 부각시키는 이야기를 우리는 이 본문에서 볼 수 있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 정도로 제가 언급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이야기는 사실 다니엘서 9장 24절부터 27절까지 나오는 이 마지막 때 일어날 7년 대환란, 그 중에서도 마지막 두 번째 3년 6개월간에 일어날 유대인에 대한 핍박과 성전 모독 사건과 적그리스도의 나타남, 이런 것들과 연관되어진 이야기로 많이들 해석을 하고 있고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36절부터 38절까지에서는 적그리스도가 통치하게 되어지는 이야기, 그것도 특별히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와 아주 유사하다는 것. 자기를 신격화하고 자기에게 경배하게 하고 자기의 이름을 데우스라 하고 그리고 주화를 발행해가지고 동전에다가 자기의 얼굴을 내놓고 데우스, 신이라고 칭하게 되어지고 다른 모든 종교, 모든 다른 신에게 경배하는 것을 부인하고 자신만을 경배하게 하는 에피파네스의 모습, 이건 바로 적그리스도다. 자기에게 동조하는 사람들에게만 지위와 권력을 주어서 세상을 통치하려고 하는 적그리스도 시대에 그렇게 될 것이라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40절부터 43절까지에서는 이 지역의 패권을 두고 역시 남방왕국과 또 한 번 전쟁을, 프톨레미 6세와 마지막 전쟁을 일으키지만 대승을 거두게 되어지고, 일시적으로 유다 마카비 형제에 의해서 독립을 얻었던 유대 땅을 다시 한번 정복하고 많은 나라를 식민지로 삼는다는 이야기가 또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45절에서 그런데 동북쪽에서 반란이 일어났다는 이야기를 듣고 급히 돌아가다가 예루살렘 근처에서 자기를 위해서 엄청난 궁전을 짓고 자기의 위세를 과시하다가 그만 하나님의 매를 맞아서 죽게 된다는 이야기. 여기까지가 지금 45절까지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해서 36절부터 45절까지의 내용은 지금 마지막 때 나타날 적그리스도의 모습으로서의 에피파네스를 지금 부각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12장 1절, 2절, 3절에 넘어가면은 바로 종말의 때로 바로 연결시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니엘서는 상당히 해석하는 것이 쉽지가 않고 또 해석하는 것이 상당히 조심스럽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너무나 논리의 비약이 종종 이루어지고 예표적이고 상징적인 인물로서의 에피파네스를 부각시키고 있는데, 이것은 하나의 해석일 뿐이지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이 이야기를 그대로 인용하면서 마지막 때 적그리스도가 나타날 때 동일한 일들이 일어난다고 표현할 때 이 다니엘서를 인용하고 있다는 것을 볼 때 너무나 명확히 그것이 사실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11장 마지막 부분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중요한 사실은 무엇입니까? 상당히 하나님의 마지막 때를 향한 예언들은, 계시적 예언들은 매우 감추어져 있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 만약 신약 성경에 여기에 대한 언급이 없었다면 우리는 이것을 그렇게 적그리스도에 대한 것으로 해석하기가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성경의 인류의 역사를 통해서 또 성경 안에 기록된 역사를 통해서 쭉 적그리스도의 예표로 되는 사람들을 계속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때 적그리스도가 이런, 내가 앞에서 예표했던 이런 사람들이 바로 마지막 때 나타날 적그리스도의 표상이다. 혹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 다니엘의 표현에 의하면 적그리스도의 영이 이들 가운데 역사를 했고 결국 마지막 때 자기의 본색을 탁 드러내는 것이 종말의 때 나타날 적그리스도의 모습이다. 이렇게 언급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가 왜 중요합니까? 여러분, 역사의 흐름이 그냥 끊임없이 영원히 지속되는 것이 아니고 저절로 그냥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정하신 심판의 때가 있다는 것이지요. 적그리스도가 반드시 나타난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오늘날 일어나는 일들을 보면은 이것이 너무 가깝다는 사실을 지금 느끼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여기서 배울 수 있는 한 가지 결론 하고 마칩시다. 하나님이 세상의 통치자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은 세상을 심판하실 심판자이십니다. 여호와를 경외하십시오. 그분의 음성을 들으려고 하십시오. 이 마지막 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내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를 하나님 앞에 묻고 순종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승리합시다.